내년 해운 시장에서 컨테이너선과 유조선 해상운임이 다르게 전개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컨테이너선의 경우 올해와 동일하게 공급 우위의 수급 불균형으로 저조한 운임이 계속될 것으로 예상된 반면 유조선의 경우 수요가 높아 운임이 소폭 상승할 것이란 의견이 나옵니다. 한국해양수산개발원은 16일 세계 해운 전망 세미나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김종덕 KMI 원장을 포함해 해수부 등 해운업계 복수의 관계자들이 참여했습니다. 내년 컨테이너선 해운시장은 현재와 같이 침체 국면이 이어질 것으로 관측됩니다. 대규모 신조 인도가 이어졌지만 글로벌 경기 침체로 인한 화물 수요가 감소했기 때문입니다. KMI는 내후년까지 대량의 선박 공급량을 상쇄시킬 뚜렷한 요인이 없어 내년 컨테이너선 운임인 SCFI가 800에서 1050포인트 수준에서 형성될 것으로 봤습니다. 하지만 유조선 운임은 올해 대비 강세를 보일 것으로 관측됩니다. 내년 유조선 수급은 원유 소비 증가에 따른 수요 회복과 낮은 신규 선복 공급이 전개될 것으로 보입니다. 뉴스토마토 이승재입니다.